안녕하세요, 오지조입니다. 이번에 신캐 콜라보로 3명 1일차 후기 세팅 우선순위 그리고 가장 많이 받은 질문 3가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기, 소연, 민니 세팅과 코어 알려주세요. 오케이. 암속성 밸런스 패치 이후 암유노 어때요? 풍속 세팅 후에 어떤 속성 세팅할까요? 콜라보 3명에서 5명 중에 누구를 선택할까요? 에 대한 영상입니다. 그 전에 무료로 전용 쿠폰 나가고 있으니까 꼭 등록하시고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조만간에 나오면은 빠르게 지급하겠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5돌 5전무 다 사용해 봤고요. 첫 번째 우기입니다. 우기 같은 경우에는 불속성 체력 브레이커로 나왔죠. 아티팩트 같은 경우에는 불속성이 치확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채탐욕이 권자나 공방에서 유용합니다. 이번에 석상 길드 보스를 칠 때는 욕망이 좀 우세하다고 하네요. 속성 피해로 상황에 따라서 욕망, 탐욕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번에 거대 석상 길드 보스가 새로 나왔잖아요. 요게 우기 기준으로 방간 26%에서 27% 맞추면 된다고 하네요. 요 테스트는 도비님이 테스트 완료했고 파트너와 동일하기 때문에 방어력 관통 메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어는 눈동자 또는 악마 가능한데 개인적으로 둘 다 써봤을 때 눈동자가 데미지가 조금 더 나왔고요. 악마와 이빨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캐릭터의 개수를 확인하고 방, 채, 공 요런거, 체력이라면은 체력 몰빵 해준 다음에 치피 200에서 210, 치확 1.2에서 1.5, 피증 방가는 길드 보스에 따라서 변경하시면 됩니다. 치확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친구가 브레이커이기 때문에 1.2, 1.5까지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면은 4000에서 8000, 그리고 1만 1.2 이런 식으로 목표하시면 되고요. 치피는 200 넘죠? 이번에 보스 맞춰서 26% 좀 맞추고 나머지는 피증에 바꾼다. 이런 것들은 이제 코어로 조금씩 바꾸면 돼요. 항상 피증이랑 방가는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코어로 조절합니다. 우기 같은 경우에는 애실과 비교될 수 있죠. 이번 콜라보의 특징은 인던과 폐쇄 던전에서 주피 15%를 달고 나옵니다. 이게 팀원 버프예요. 그래서 보다 좀 인던 폐쇄 임무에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좋은 성능으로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기는 기본적으로 디버프가 진짜 좋은데 바피 20에다가 화속 바피 25예요. 45%. 또 조건도 쉽습니다. 금방서 QE, 뭐 Q평 E 하다 보면은 그냥 바로 디버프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게 정말 크고요. 4돌 효과에는 화속 피증 15%까지, 특징으로 브레이크 진짜 잘 깨고요. 딜도 준수하고, 오히려 딜이 진짜 좋습니다. 준수가 아니고 브레이커 치고는 딜이 잘 나와요. 거기다가 사용하기가 좀 쉬운 편입니다. 애실이 없으면 대체 가능하고 길드 보스의 1팟에 들어갈 것 같아요. 디버프 1팟에 들어가서 딜진우에게 몰아주는 애실의 디버프가 바피증 30% 있고 얘 거 45% 바피증 받아버리면서 이번에 거대 석상이 방간이니까 애실까지 넣어가지고 방간에 바피증에 그러면은 딜진우의 고점이 올라가겠죠. 길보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헌터 모드를 사용할 때도 사실 애실보다 우기가 조금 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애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브레이커 깨기가 진짜 좀 빡세거든요. 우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Q, 평, E, 평. 이렇게 하면 스택이 지금 쌓여가지고 궁 바로 찹니다. 그리고 위에 디버프 좌절 표시 있죠. 저게 버프가 다 들어간 거예요. 브레이커 그냥 깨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그러면 버프 저기 위에 보이죠? 좌절 표시 보라색. 저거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바피를. 이렇게 해서 딜 넣으면 됩니다. 끝. 이 디버프 쌓는 것도 상당히 쉽고 애실에 비해서 사실 극한의 피를 안 해도 돼가지고 상당히 쉽게 브레이크를 또 잘 깨는 모습. 길드 보스에서도 아주 준수한 딜량과 이 디버프 효과까지 상당히 좋습니다. 스킬 순서는 Q, 코어, E, 코어, 궁극기 사용하고 E 쓰고 코어 하면 보통 브레이커가 깨져요. 그러면 QT 바로 돌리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브레이커의 역할은 브레이커를 빨리 깨고 메인 딜러한테 얼마나 버프나 디버프를 넣어주냐거든요. 그래서 QT 깨지면은 바로 넘기고 안 깨지면 평타 좀 더 치고 Q 쓰면서 브레이크 깨고 넘기는 게 좋습니다. 스킬은 코어 궁은 10, 나머지는 7. 뉴비 같은 경우에는 코어 궁 7 찍고 나머지 4 추천드리고요. 결론, 애실 우기 둘 다 사용. 길드 고점용으로 상승해서 딜진우에게 엄청난 시너지를 줄 것이다. 뉴비와 무소가가 애실이 뽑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아니면 없다면 우기를 뽑아서 대체 가능합니다. 다음은 풍속성 소연 공 브레이커죠. 1.5tier로 측정했고요. 아티팩트 같은 경우에는 서포진우 사용 시에 탐욕을 쓰기 때문에 중복을 방지하기 위해서 욕망을 착용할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 헌터 모드에서는 니어만에게 치확 치피를 주는 게 좋습니다. 탐욕으로. 그래서 탐욕이나 욕망 둘 다 가능하고요. 코어 같은 경우에는 망령 또는 악마, 두 번째는 악마, 세 번째는 이빨. 욕망이랑 탐욕의 차이가 뭐냐면은 욕망 같은 경우에는 속성 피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팀원. 탐욕 같은 경우에는 치확 치피를 올립니다. 그래서 팀원의 치확 치피가 부족하다면은 탐욕, 아니면은 속성 피증을 팀원에게 주시면 돼요. 소연이랑 고투 루지를 비교할 수 있겠죠. 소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디버프가 있습니다. 풍속성 피증에 바피증 1 중첩으로 각각 10, 10, 총 20%의 디버프를 챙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아까 말했듯이 인던 폐쇄 던전에서만 적용되는 주피 15%, 나머지는 이제 궁피증이랑 풍속피증이 바로 상시로 달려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딱 이 친구가 니어만이랑 쓰기 딱 좋게 나왔죠. 예, 니어만이랑 또 이 친구 잘 어울립니다.
물론 고토류지도 니어만이랑 또 잘 어울리고요. 니어만 발사대라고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전용 무기가 상당히 좋거든요. 전용 무기가 보통은 이제 본인 피증이 올라가요. 특히나 이런 친구들은 전무가 본인 DPS 증가가 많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팀원 버프 30초 동안 일반 스킬을 올려주는 전무입니다. 상당히 좋죠. 특징으로는 브레이크는 상당히 잘 깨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아파요. 물몸입니다. 물몸. 고토루지가 없으면 대체 가능하고요. 길드보스에서 2팟의 고점용으로 쓰일 것 같습니다. 고토루지의 특징은 브레이크는 잘 깨는데 디버프가 없죠. 하지만 본인 딜이 강합니다. 이런 특징이 있고요. 강자의 증명 20단계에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 쓰고 탄창 바뀌죠. Q, Q, 코어, 코어, Q. 브레이크 바로 깨집니다. 요 정도입니다. 그리고 바로 바꿔주면 돼요. 5stack 유지하고 Q평, E평 해가지고 니어만 궁 바로 써주면 됩니다. 보통 궁 쓰고 Q 쓰면 좋은데 안 되면 Q 궁 써도 돼요. 니어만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데미지 E 쓰고 Q, Q, 코어 활성화. 최대한 스킬을 많이 빼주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은 이렇게 빼야지 니어만이 궁 쿨이랑 이런 게 다 활성화가 돼가지고 살짝 모자라네요. 이 원래 궁이 이쁘게 살짝 좀 차주면 좋은데 살짝 모자랍니다. 고토루지는 그거에 비하면은 사실 Q 쓰고 Q, E 쓰고 Q E 쓰면서 QT 딱 하면은 딱 아다리가 맞거든요. 요 친구는 살짝 살짝 모자라긴 하네요. 지금 써보니까. 아니면 제가 조금 더 딜 사이클을 조금 더 해보고 다음 영상에 좀 추가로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기본적으로 E 스킬 쓰고 Q, Q 하면 코어 활성화 된단 말이죠. 코어 활성화. 궁 쓰라고 나오는데 궁이 생각보다 잘 안 차요. 그러면은 빠르게 QT 해가지고 돌린 다음에 다시 돌아오는 게 좋습니다. QT 빠르게 하는 게 좋고, 스킬은 코어 QE를 10, 나머지 7 찍는 거 추천드리고요. 뉴비는 코어 QE를 7 찍고 나머지 4 추천드립니다. 암속성 민니 방딜러죠. 1tier로 측정했는데요. 이 친구는 생각보다 궁이 빨리 차고 궁이 핵심인 캐릭입니다. 아티팩트 같은 경우에는 방낙인 8이 정배고요. 강철의 낙인 4까지 가능합니다. 최근에 강철이 바뀌었죠. 상시 궁피증입니다. 이 친구가 들어가자마자 궁 쓰고 나중에 강한 궁으로 마무리되는 친구라서 이 강철의 의지의 쓰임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실제로도 지금 많은 유저분들이 사용해보고 있고요. 거기에 낙인 8을 이용해서 마나 회복까지 가져가면 좋습니다. 이 친구가 마나가 엄청 많이 딸리거든요. 마소감이 매우 중요합니다. 최소 5000에서 높으면 높을수록 좋아요.
코어 같은 경우에는 악마, 두 번째는 갈망도 가능합니다. 갈망이 오히려 괜찮은 것 같아요. 마력 50% 이하면 방증인데 방개수고 마력도 50%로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갈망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엔 이빨. 암속 중에서는 현재 최고 DPS를 가지고 있습니다. 민니, 암윤호, 샬럿 순서대로 데미지가 지금 나오는 상황이고요. 물론 테스트가 더 필요하지만 밸런스 패치 이후에는 암윤호의 쓰임이 좀 올라가고 있고요. 임태규는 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아직도 필요 없고 임태규 X. 예, 암윤호는 그래도 길드보스에서 쓰일 수 있는 딜량이 나와요. 80억 쳤을 때 이 친구들은 한 4, 50억씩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암속 민니가 좋은데 단점이 있습니다. 암속 접대가 없다. 암속 파츠가 쓰레기다. 제일 큰 단점인 것 같아요. 데미지는 암속에서 제일 좋은데 요게 단점이에요. 그러면은 길드 보스가 나왔을 때 뭐 풍, 수, 화 여기서 밀린단 말이에요. 암, 빛이 웬만하면 요걸로 앞에 걸로 해결을 하려고 하지, 암빛은 테스트가 필요하지만 아직까지는 풍수화를 이기려면은 멀었다. 그리고 일반적인 컨텐츠에서도 밀리죠. 컨텐츠가 거의 풍수로 해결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도 밀립니다. 하지만 9월에서 10월 사이에 새로운 공방이 암속 메타가 유행이라면은 떡상할 수 있죠. 꼬을 수 있습니다. 사실 없을 때. 요것도 근데 뒤에 가서 이야기할 건데 현재 조합은 이슬라, 하퍼, 민니가 있고요. 다음 신캐가 이제 암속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여기에 공방까지 암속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 유출에 따르면 성일환이 암속 딜러로 유출됐거든요. 근데 이게 신캐 민니를 딜러로 냈고 최근에 지금 암윤호도 밸런스 패치를 해서 딜러가 좀 많아요. 암속이 민니, 암윤호, 그 다음에 샬럿인가? 이 친구들 있죠. 그러면은 사실 모양으로는 브레이커가 나오는 게 정배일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되면은 여기를 성일환이다 보니까 이 친구가 또 딜러가 나와줘야 또 모양이 살잖아요. 그죠? 어? 아, 성일환인데 또 브레이커로 나오면은 좀 거기에 대한 한계가 좀 있으니까 이게 또 딜러로 딜러로 또 나와야 되고, 신캐 민니가 또 딜러로 나왔고 암속 전체적으로 보면은 사실 또 브레이커가 맞는 것 같고, 이게 참 어렵습니다. 이건 진짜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무튼 결론은 현재 암속 DPS 가장 높은 거는 사실입니다. 특징으로는 기본 치확과 치피가 높아요. 전용 무기의 치약 치피가 15%, 3돌에 이제 Q 사용하면 치확, E 사용하면은 치피가 올라가는, E 사용하면 치피가 올라가는 그런 친구입니다. 궁 사용하고요. 입장하자마자 꽃잎을 쌓아가지고 3개에서 터트리면은 치확이 30%, 5개 터트리면은 50%, 그리고 마지막으로 궁을 써서 마무리하는 친구입니다.
스킬 순서 한번 보겠습니다. 뉴비는 얘가 mana가 많이 딸리기 때문에 leveling을 444 추천드립니다. 기존 유저도 Q랑 궁 정도는 10을 찍고 나머지는 7 찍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Q가 1번 스킬이고요. E가 2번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궁극기 꽃잎을 획득한 후에 QE를 소모해서 추가 피해를 주는 친구다. 그리고 마지막에 강화된 궁극기로 마무리하는 딜러입니다. 팁을 드리자면은 코어 공격을 좀 쳐야 돼요. 코어 공격을 쳐야지 궁 쿨감도 줄이고 궁 게이지가 찹니다. 이렇게 돼서 Q랑 E를 남발하면 되는데 보스 잡을 때는 Q를 좀 많이 쓰시고요. 잡몹을 잡을 때는 E를 좀 많이 쓰면 됩니다. 그리고 Q 같은 경우는 치확이 올라가고 E는 치피가 올라가요. Q를 썼을 때 치확이 발동할 수 있다. E를 사용하면은 치피가 올라가는데 중첩. 자, 이 스킬은 일반 몬스터에게 주는 피해가 30%입니다. 그리고 적을 처치해야지 치피입니다. 요 조건부가 있어가지고 아까 위에 잡몹을 처치할 때 E를 쓰면서 치피를 올려야 되는 그런 친구예요. 요거 상황에 따라서 Q나 E를 계속 와리가리 쓰면서 연타 쓰고 마지막에 궁으로 마무리. 아까 QT 딱 돌아왔을 때 궁부터 쓰고 코어 쓰고 QE 이렇게입니다. 궁이 바로 차 있습니다. 입장 시 궁이 만땅이에요. 두 번째 질문은 풍속 세팅 후에 어떤 속성을 할까요? 입니다. 첫 번째는 풍속 1순위 세팅을 해야 되겠죠. 풍무기인 단검과 스톰을 무기 5돌 5돌 목표하시고요. 마도서나 월영 같은 경우에는 0돌만 있어도 다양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뽑아두시면 좋습니다. 풍속성의 메인 딜러인 니어마는 5돌 해야 되겠죠. 서포 성진아가 제일 좋은데 지금 없습니다. 3주 뒤에 1뽑으로 오기 때문에 존버 하시고 성진아 뽑으시면 되는데 현재는 없기 때문에 한샘이 명함만 뽑아가지고 사용하다가 3주 뒤 존버한 성진아를 일반 뽑기로 가져가시면 가장 좋습니다. 여기에 브레이커인 고토 또는 소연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스토리나 공방 요구문트까지 공략이 가능하거든요. 중간에 한 개의 군주 데이모스가 나와요. 이 친구가 빛이랑 화 속성인데 이 친구를 어려움 깨려고 빛이랑 화를 투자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려움 공략 안 해도 되고요. 바란이나 요구문트만 뺑이를 좀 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두 개가 핵심입니다. 두 번째로는 수 세팅을 하면 좋은데요. 딜러인 수차인, 서포터인 메이린 피셔, 브레이커인 서린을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 속성은 존버입니다. 화, 빛, 암 속성이 남아있는데 솔직히 이거는 9월까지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무소과금들은 공방의 속성을 보고 대부분 암속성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딜러로는 민니, 암유노, 샬럿이 있죠. 사실 이렇게 되면은 샬럿은 버려질 것 같고 딜러 중에 살아남는다면은 민니랑 암유노가 살아남고, 다음 신캐가 아까 위에 말했듯이 암딜러가 나오면은 그 친구가 더 좋겠죠. 새로 나왔으니까. 아니면은 브레이커가 나오면서 하퍼가 교체될 수 있는 가능성. 서폿은 좀 후순이기 때문에 이슬라는 좀 오래 갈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존버를 세 번째에 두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콜라보 3명에서 5명 중에 누구를 선택할까요? 이번에 이벤트로 생각보다 많은 콜라보 캐릭터들을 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5돌 하기가 생각보다 난이도가 쉬운 편이에요. 물론 5명이 있기 때문에 쉽다고 표현하는 것도 좀 거시기 하지만은 이 콜라보의 특징을 좀 알아야 됩니다. 콜라보 같은 경우에는 30일간 진행하는데 픽업 뽑기권으로 뽑을 수 있고 픽돌이 없습니다. 그러나 30일 후에 복각하지 않습니다. 일반 뽑기에 들어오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헌터들을 사용하려면 기본 3에서 5돌은 돼야 쓸 수 있어요. 그 점을 좀 기억해 주시고요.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이거는 정답이 아닙니다. 참고해 주시고, 대부분 콜라보 캐릭터들은 길드보스 고점용으로 설계됐다고 봐도 됩니다. 여기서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새로 나온 3명, 5명들이 속성, 부족한 속성을 메꿔가는데 인던이나 폐쇄 임무에서 버프가 있기 때문에 보다 조금 쉽게 아티팩트를 파밍할 수 있는 점이 있죠. 뉴비분들은 화, 암, 풍, 비수가 이게 속성별 덱이 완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뉴비나 무소과금들은 부족한 속성을 선택하는 게 맞는데, 개인적으로 첫 번째로 둔 거는 에실이 없다면은 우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에실이 없으면 우기. 왜냐면은 에실 우기는 같이 써요. 일단 길보에는 무조건 들어갑니다. 둘 다 디버프라 가지고 둘 다 디버프 브레이커 너무 좋아가지고 둘 다 쓰죠. 에실이 없다면 우기가 1순위, 길보 필수. 대신에 화덱을 꾸리기 위해서는 딜러인 유수연 또는 카나에가 있어야 되고 진화가 있어야 됩니다. 화덱이고요 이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되거든요. 암속성이나 풍속성입니다. 암속성 같은 경우에는 민니가 메인 딜러로서 현재 최고 DPS를 뽑고 있습니다. 접대가 없지만은 암딜러의 현재 최고 DPS고 9월, 10월에 꼬을 수 있다. 풍속성을 완성하기 위해서 고토류지가 없다면은 소연을 좀 투자해가지고 고토류지 대신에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둘 중에 하나를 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연이나 슈화 같은 경우에는, 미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비덱 자체가 약하고요. 접대도 부족한데 토마스보다는 미연이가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길드보스에서는 같이 쓰겠죠. 네 번째는 슈아입니다. 수차인한테 밀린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해서 1번부터 4번까지 여러분들이 보고 좀 판단을, 선택과 집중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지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오지조 무료로 나가는 전용 쿠폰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눈앞에 있는 나를 지켜보는 건 어때? 일어나라.
넌 이제부터 이그리트다.